안쪽이에요? 네, 안쪽이에요. 약했어요. 네, 이러면은 진짜 아직 모릅니다.
아, 이거 편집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안 돼요. 저 지금 5번 핀 남는 거 있잖아요.
<laughs>
선수들 사이에서 어떤 거냐면, 너 12파운드를 치니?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게임 그냥 지면 끝나는 거예요.
그쵸.
서든데스 보여줄 기회가 없어요. 기프티콘도 줘야 되고 비싼 거 먹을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게임은 김도경 프로부터 친다고요?
네.
왜요?
이제는 제가 이겨야 하기 때문에.
따라가는 거 아까 좋아한다면서요. 아니, 입만 열면 거짓말 하는 것 같아.
아, 근데 이제 좀 <laughs> 그래도 아까는 예능이지만 이번에는 살짝 다큐 느낌인데 약간 고품격 예능. 그쵸?
다큐 영화예요?
네.
다큐 영화? 영화 찍을 거예요 오늘?
그쵸? 관종기 있어가지고.
관종기 있어가지고 섹시하니까 섹시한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멋있게 치겠습니다.
어디가 도대체 섹시한 거예요? 여기가 섹시한가?
아,
아니, 아니야. 벨트! 벨트! <laughs> 누구실까요?
아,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완벽했다. 이번 프레임 완벽했어요.
아, 저 그래도 세 편 찍고 싶어가지고 그 서든 데스.
아, 세 편이요? 어차피 두 편으로 끝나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7번 핀이 정확하게 남네요. 제 머리가
아, 근데 원래 또 잘생긴 사람들은 머리 자주 만지고. <laughs> 당연히 선수님이.
누가 잘생겼는데? 아이, 또 잘생긴 사람 또 잘생긴 사람 알아보잖아요.
네, 맞습니다.
본인 엄청 잘생겼어.
<laughs>
<laughs> 바깥쪽인데요?
아, 글로벌입니다.
인센티브 글로벌에서 어떻게 했다고요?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네.
왜요? 너무 많이 줬다고요? 볼링공을?
볼링공도 그렇고, 다른 것도 그렇고.
인증돼요? 계좌 인증돼요?
아, 네.
실명 인증해야 됩니까? <laughs> 아, 큰일 났네. 옛날에 NRG 노래 중에 이런 노래가 있어요. 할 수 있어 나를 사랑한. 몰라요?
한번 이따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일부러 봐주시는 것 같은데.
아, 여유 있어. 이제 바로 볼링 치러 안 가.
아, 아니요, 아니요. 아, <laughs> 많이 나와야 되니까.
토크할 수 있는 지금 여유가 생겼어. 그렇죠. 고품격 볼링 우리 토크쇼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김도경 프로가 어디가 섹시한지 그걸 보여주는 프로그램이에요. 도대체 어디가 섹시한 겁니까?
일단 한번 찾아보시죠. 아, 일단, 네, 있긴 한데 어느 신체 부위가 좀 튀어나와 있어요.
에이, 한번 찾아볼까요? 아, 그러면 우리 볼메쿠들이 찾아주면 좋겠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아, 여기서 내가 기분 또 좋잖아.
아, 약간 좀.
그러면 10개 한 번 더 쏠게요. 그걸 찾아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 김도경 프로가 어디가 섹시한지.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가시죠.
네.
예.
그렇죠. 기회 줘야죠.
아, 박진감 있는 경기를 해야 되니까 일부러 남겼습니다.
네.
<laughs>
아, 이 친구 진짜 너스레가 아주 좋네요. 어?
아,
저거 좀 쫄죠.
절대 안 쫄았습니다.
아예 졸라 쫄았어요. 지금 움찔. 얘 지금.
<laughs> 조금 쫄긴 했습니다.
김도영 프로는 섹시한 남자라면 저는 따라가는 남자, 기회를 주면 놓치지 않는 남자 조영선이었습니다. 따라가는 남자, 기회를 주면 놓치지 않는 남자. 아, 분명히 됐는데 이거 <laughs> 액션 기가 막히게 했는데 이게 가끔 그럴 때 있어요. <laughs> 안쪽이에요. 아, 안쪽인데요.
피니셔 못 썼죠? 이것 때문에 기른 겁니다.
5일을 이겨낸다.
네, 맞습니다.
아, 이 친구 또, 아, 또 사회생활 잘하네. 이번 프레임은 진짜 스트라이크예요. 완벽해요. 지금 왔어요. 접심 왔어. 와, 와, 와. 와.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치려고 하다 보면 더 리프팅을 걸기도 해요. 잘 쳤어요. 아, 서든 데스 가면 안 되는데.
또 서든데스 또 이기면은 또 그렇게 섹시하거든요.
그거만큼 기분 좋은 게 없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 안 가야 돼.
<laughs>
또 우리 김도경 프로는 한 5일 하고 1,800만 원 딴 거 아니에요? 바로 1,800 입금 됐잖아요.
네.
다른 거는요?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안 넘어와. 집중력이 상당해. 아, 삐뽀 삐뽀 삐뽀. 아, 저거 너무 어려운 핀인데. 저 어떻게 잡아야 돼요? 세 쪽 올라와요?
그냥 저는 세 쪽 올라옵니다.
네 쪽 올라와요? 세 쪽 올라와요?
네.
알겠어요. 여기 오일 많으니까.
<laughs>
오우, 오, 저거 밀려갈까봐. <laughs>
내 쪽 올라왔으면은 뒤에 핀이 이제 쓰지 않을까.
지금 내 쪽 올라왔어요, 저는.
아, 그래요?
세 쪽 밀릴 것 같아서. 예, <laughs> 왜냐면 저 안 믿거든요, 사람을 잘. 예.
아, 그렇긴 합니다. <laughs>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볼링은 또 6, 7, 8, 90이에요? 8, 90 아니에요.
네, 그렇긴
오늘부터 바뀌었어요. 6, 7, 8, 90으로.
합니다.
네.
저도 68, 90 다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아우!
아, 지금 손이 이렇게 빠져가지고, 아, 네, 맞습니다.
그렇죠. 본인 탓이에요, 이거는. 네, 볼링매니아 클리너 디시 탓 아니야. <laughs> 볼매크 탓 아니에요. 네.
스페어도 안정적이어졌는데?
저거 방금 손 돌아갔는데 글로벌 하드볼이어서 잘 밀려서 이제 커버했다.
글로벌 하드볼 나오지도 않잖아요. 저 글로벌 하드볼 왜 안 나오는 거예요 도대체?
아, 저건 아직 재고 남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 핑크 하드볼 너무 비싸잖아요. 클리어 하드볼은.
아니요. 그래도 조금 비싼 거.
좀 비싸요 저거는.
<laughs> 그래도 그만큼 값어치를 하지 않나.
왜 안 나올까? 그거 나오면은 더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아,
잘 쳤어요.
역시.
이번 건 잘 쳤어. 아, 저 왜 넘어가?
아, 지금 쪼니 이만하네요.
7번. 존이 이만해요.
네.
지금 우승할 때 그 존이에요?
그 정도는 아니고.
오른쪽은 계속 다 빼야 되고 왼쪽은 이만해야 <laughs> 그래야 되는데 그 정도는 아니잖아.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그쵸.
<laughs> 저는 27번이 밀려요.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laughs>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점수차 너무 많이 나는데.
볼링은 원래 8, 90부터.
그쵸, 볼링은 6, 7, 8, 9, 10 아니에요.
네, 원래 8, 90.
8, 9, 10이에요. <laughs> 안쪽이에요? 네, 안쪽이에요. 약했어요. 네, 이러면은 진짜 아직 모릅니다.
아, 이거 편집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안 돼요.
아, 아니.
저 지금 5번 핀 남는 거 있잖아요. 선수들 사이에서 어떤 거냐면, 너 C 파운드로 치니? <laughs> 그거 어디에 사공이죠?
<laughs> 아, 네.
<laughs> 하드볼이죠, 하드볼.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죠? <laughs>
얼굴 빨개져가지고 지금.
쳐야 되네요, 저는. 볼링은 8, 90. 네, 이럴 때 하는 말이죠.
네.
저는 여기서 못 치면 조금 어려워집니다. 무조건 쳐야 됩니다. 아스!
아,
가자!
무조건 이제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압박감을 이겨낼지 한번 지켜봅시다, 우리. 네, 어디가 섹시한지도 지켜보시고요.
제가 한번. <laughs>
<laughs> 아우, 완벽이다, 완벽. 이거는 뭐 졸라 섹시했어. 아, 지금 딱 치고 탁 돌 때, 와, 돌 때 머리 휘날릴 때, 야.
아,
불타오르네.
아, 씨, 씨.
예. 지금 흐름 끊기면 안 돼서 바로 치겠습니다.
아, 흐름 끊기면 안 되죠. 예. 다 치면은 오바예요. 예, 김도영 프로가 다 치면은 오바입니다.
오케이.
아, 아직까지 여기 있어. 한 방을 더 쳐야지 오버입니다. 그래야 서든데스를 갈 수가 있어요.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
아.
지금 이제 서든데스는 처음입니다. 예, 최초예요.
이것도 그럼 최초인가요?
예, 지금 볼링의 시즌 4 최초입니다.
아. 제가 또 최초라는 말을 좋아해가지고.
아, 빨리 치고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서든데스 쳐야 되니까.
볼을 바꿔서 투구해보겠습니다.
왜요?
아, 그 서든데스는 또 이제 핀이 안 빠지면은 큰일 나기 때문에 살짝 불안해서 볼을 괜히 바꾼 것 같습니다.
본인이 캐리 다운 시키고 밀리기.
네, 맞습니다.
그죠?
진짜 약간 부끄럽네요.
아니죠, 아니죠. 체크해본 거니까. 일단 빨리 치고 올게요.
네.
가위바위보를 무조건 이겨야 돼. 난 이쪽에서 안 칠 거거든. 난 여기서만 칠 거야. 난 여기가 라인이 완벽해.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네. 아, 저 6, 7, 8, 9, 10이 나갔어야 되는데. 일로 오시죠.
네.
234점, 조영선 228점. 네, 그래서 1대1이 됐습니다. 이제 서든데스를 가려야 돼요. 가위바위보 짜서 이긴 사람이 레인하고 투구 순서를 정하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만약에 똑같았다. 그러면 그거 바꿔서 무조건 그 다음 바꾸는 거예요. 예, 그게 룰입니다.
이해했습니다.
오늘부터 만들어졌어요. 처음이라서.
<laughs>
<laughs> 가위바위보! 이건 뭐?
제가 이겼습니다. 이게 사기입니다.
야, 그러니까 나 보고 냈거든.
주먹 같아 보이는데 가위. <laughs> 저 여기서 치겠습니다.
어디 칠 거예요? 여기요?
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여기서 5번 핀 서가지고 선수님부터.
아, 누가 먼저 쳐요? 서든데스는 나중에 치는 게 유리하거든요.
네. <laughs>
아, 오케이.
예.
안쪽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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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이에요.
<laughs>
아, 개 안쪽이었는데.
너무 떨리네요, 진짜.
이렇게 되면 또 무승부예요. 그러면 이제 레인 바꿔서 김도경 프로부터 쳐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만들어졌어요. <laughs>
됐어! 볼링이 이렇게 재밌습니다.
김도경이 감정이라면 조영선은 쌉 감정입니다. <laughs> 야, 박진감 넘쳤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야, 너무 아쉽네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예, 그래도 여기 또 두 번째 나오게 됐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유튜브의 볼링매니아에 출연시키는 것도 진짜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직접 오시니까 더 감사하더라고요.
또 한번 왔는데 또 한번 가는 게 이 인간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볼링매니아를 통해서 이제 제가 좀 더 이제 유명해질 수 있는 건데 다 찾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죠, 아니죠. 저는 유명인을 키우는 게 이 볼링매니아의 목적입니다.
아, 이러니까 15만 구독자.
예. 아유, 최초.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볼링 최초. 예. 몇만? 15만.
15만.
오케이. 우리 또 김도영 프로가 어디가 섹시한지 지금 댓글을 엄청 남기고 있을 거야.
아, 네.
아, 어디가 섹시할까 도대체? 또 김도영 프로님의 섹시한 부분을 우리 볼메크들이 찾아내는 거야. 그럼 본인이 거기가 그냥 섹시한 거야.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거를 딱 본인이 뽑으면 되잖아.
아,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고정 댓글로 내가 팍, 팍, 싹 가능?
아, 네.
아, 그게 또 우리가 또 2+1 이벤트, 볼매크, 볼링매니아 클리너 티슈를 2+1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2주 동안만 진행이 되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도영 프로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공은 제가 닦아드릴게요. 예, 공은 제가 아유 또 아까 닦아주셨으니까 <laughs> 김도영 프로님 공부터.
아, 아닙니다. <laughs>
네, 아우, 네, 촉촉해요. 네, 예, 닦고, 예. 아우, 아직도 막 세 개째인데도, 아유, 그죠? 세 개째인데, 아우, 좋습니다. 예. 이거 하나만 공 다 닦겠네요. 예, 같이 치는 회원님, 같이 치는 회원들, 그죠?
네, 맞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해지고, 조금 여기서 이제 잠시 남겨두면은 이제 마릅니다.
이제 이거 다 쓴 걸로 이거 한번 닦아주면 이제 또
아이, 새거 꺼내면 이 가위.
그래도 이제 촉촉하고 오래 쓸 수 있으니까.
아, 아직 오래 쓸 수 있으니까.
네, 아무래도 닦아줘.
아, 거의 엄청 깨끗해졌는데?
네, <laughs> 보시면 깨끗해졌습니다.
<laughs> 깨끗해졌는데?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볼링 칠 때 섹시한 남자, 네, 김도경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